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줄 것을 바로 그 일은 나 역시 열심히 행하던 바라. 아멘. 오늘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런 제목으로 가난, 에비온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에비온은 알렙, 베이트, 요드, 바브, 눈이에요. 알렙은 첫 번째 글자죠. 그죠? 하나님을, 하나님을 배운 게 어디 있어요? 베이트, 내 마음에. 하나님을 배워야, 가난이라는 게 뭔지 알면, 알려면 하나님을 배우지 않으면요, 가난이 뭔지 몰라요. 그냥 육적으로 돈 없는 거, 못 먹는 걸 가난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이 말하는 가난은 프토코스는요, 절대 사람으로서는 가질 수 없는 거, 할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는 게 가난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예수와를 증거할 수 있는, 예수와를 증거하고 요드, 또 바보, 예수와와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또 눈, 예수 그리스도가 완벽하게 여러분들 안에 규정되어 있는 상태. 그걸 가난한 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헬라어로는 프토코스라는 이 가난은요, 절대적인 가난이죠. 그죠? 뭐 세상의 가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주님이 말하는 건. 가난한 마음은 내가 너희들에게 만들어주는 거지 너희가 스스로 알 수도 없고 니들이 스스로 가난하다 할 수도 없는 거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럼 에브온이라는 이 가난이 또 성서에서 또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짤막하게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이렇게 말해주면서 가난한 자들을 재판할 때에 굽게 하지 말라고 그러죠. 굽게 하다라는 게 뭐냐면 잘못 여러분들 재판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재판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가진 자들을 가난하다 하는데 율법주의자들이 복음자들을 어떻게 재판할 수 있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주님은 재판이라는 것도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고 가난한 자들은 반드시 공의로운 판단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의롭다라는 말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내려주는 가난. 그럼 아, 이 가난을 그리스도께로 우리는 받았으니까 그 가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죠. 그걸 재판, 판단, 샤파트라고 하는 거예요. 심판이나 재판들은요, 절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육에 대해서, 나의 자아에 대해서, 나의 행위에 대해서만 심판하는 게 샤파트란 말이에요. 올바른 비전으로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심판이 끝났다 하는 것이 재판이나 심판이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무슨 심판, 재판을 할 수 있냐고요. 심판할 수 있냐고요. 이미 그리스도의 마음이 됐고 의로운 자가 됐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요, 끊임없이 정죄하고 판단하고 재판하려 합니다. 근데 주님은요, 너는 재판할 게 없어. 왜? 너는 나의 마음, 가난한 마음을 가졌거든. 너는 의로운 자가 됐거든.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신명기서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너희 형제에게 빈 궁핍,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 자는 이렇게 말해요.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 가난한 자들이 호소할 것이고 너희는 너는 죄 있다 하리라. 죄가 드러나리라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율법주의자는요, 가난한 자들에게요 줄 게 없어요. 사실상 행위밖에는. 그런데 이 가난한 자가 주께 호소한대요. 그러면 너희는 죄가 그대로 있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말하는 거죠. 그들은 어떻게 해도 어떤 행위를 보여도 어떠한 열정을 보여도 죄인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행위가 뭔지 알면, 그 죄가 뭔지 알면 가난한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 생명만 넘겨줘야 되는 것을 알게 돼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신명기서 이십사 장 십사 절 이하에도 보면 너는 가난한 자들, 또 가난한 자들, 또 나그네들을 학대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나그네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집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죠? 어디 먼 곳을 떠났던 자들이에요. 가난한 자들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가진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런 자들을 학대하지 말래요. 학대라는 게 뭐라고 설명했죠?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사람을 치지 말며 때리지 말며 술에 임박지 말며, 그렇죠? 그렇게 얘기했죠. 감독자들이나 장로들이나 집사들은 그렇게 했어요. 일구이연하지 말고 똑같은 거예요. 학대하지 말라는 게 그거예요. 너 가난한 자들을 율법으로 함부로 정죄하지 마. 그들을 찌르지 마. 이런 말이에요. 형제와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근데 율법주의자들은요, 형제들에게, 나그네들에게 학대할 수밖에 없어요. 왜? 참된 복음을 갖지 못했는데 그들을 어떻게 품어주겠어요? 아유, 저 가난한 자. 아유, 저 나그네. 난 알지도 못해. 이렇게 나간다. 근데 히브리서 십삼 장에도 보면 나눠주는 제사, 그죠? 가난한 자들에게 또 이웃에게 나눠주는 제사를 또 주님은 기뻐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또 얘기해 준다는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요, 실질적인 평범한 삶 속에 분명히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섬겨줬다라는 것이죠. 그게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자들의 중심인 것이죠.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자기들 외에는 없죠. 그냥 오히려 모든 종교는 다 지옥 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그러면서 정죄해버리죠. 근데 정죄할 권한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정죄할 권한은 그리스도 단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을 믿지 않는다 해도 끊임없이 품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 끊임없이 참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들이 할 역할이란 말이에요. 정죄하고 심판하고 그거는 율법주의자들이 하는 거예요. 진짜 복음을 가진 자들은요, 그들을 다 품어주는 거예요. 왜? 알지 못하니까. 갓난아기들이 있을 때 그거 뭐 다 해줘야지 뭐 갓난아기들한테 너는 왜 밥도 못 먹냐, 옷도 못 입냐, 왜 똥 싸냐 이렇게 할 수가 없죠. 똑같은 말이죠. 그걸 다 품어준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는 그만큼 귀중한 거예요. 왜? 소금이고 빛이고 등불이니까. 이것이 없으면 또 이것이 안 되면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도 주님 보시기에 여러분들 온전한 삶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욥기서, 욥기서 오 장 십오 절 이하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고, 곤핍한 자, 곤핍한 자. 주님은 고, 곤핍, 그렇죠? 가난한 자, 곤핍한 게 가난, 가난한 자들에게 칼을 피하게 하시며 또 강한 자들의 손에서 면하게 하시며 이렇게 얘기해요.
주님은요, 가난한 자들을 지키시겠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거기서 말하는 칼이 율법이에요, 율법. 나를 찔러 찌르고 괴롭히는 거. 그거에서 벗어나게 하고, 또 강한 자들의 손. 율법주의는요, 굉장히 강합니다. 자기 말 외에는요, 절대 신뢰하지 않아요. 그죠? 그런 자들 손에서 면하게, 벗어나게 하신다라는 얘기죠. 가난한 자들. 그러면 세상에는 두 종류가 있죠. 그죠? 가난한 자들 아니면 부한 자들이 있겠죠. 그럼 부한 자들은 뭐예요? 육에 속한 모든 게 부한 자들이에요. 뭐 물질이 없어서 많아서 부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사는 사람을 부한 자라 하는 거죠. 근데 자기 스스로 살지 않는 자를 반대로 가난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상대성 가난이라고 얘기해요. 프토코스. 부자의 반대말이니까. 그러면 부자도 우리가 육으로 부자, 영으로 부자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될 수 있고, 가난한 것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부한 자는 나쁘고 가난한 자는 뭐 좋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부한 자가 뭔지 가난한 자들이 뭔지를 설명해 주기 위한 시청각 교재였을 뿐인 것이죠. 주님은 그곳에서부터 그곳에서부터 주님은 프토코스한 자, 진짜 가난이 뭔지를 배운 자들을 우리 주님은 찾고 계시고 이끌어 주, 이끌어 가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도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렇게 말해요. 나는 부하다. 나는 넘쳐난다. 그렇죠? 나는 곤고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러나 십칠 절에서 뭐라 그래요? 야, 너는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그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러면서 네가 그곳에서부터 고치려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고 금으로 연단된 것을 금으로 연단된 것을 가지라라고 얘기해 줘요. 거기서 가난한 자가 나와요. 몰라요. 이 사람들은 곤고함이 뭔지 가난함이 뭔지 눈먼 것이 뭔지 몰라. 난 부자라는데요. 뭐 라오디게아 교회가 가난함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걸 모르는 거예요. 가난이 뭔지. 그냥 이 사람들이 아는 가난은 그냥 아, 못 먹었구나, 못 입었구나, 그걸 가난으로 알아. 가난이 뭔지 모르니까. 곤고함도 몰라. 무엇 때문에 곤고한지. 뭐를 못 보는지도 몰라. 그러면서 자기는 말씀대로 열심히 살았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주님은요, 안약을 사서 발라버려요. 쉽게 말하면 영의 눈을 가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성경 육십육 권이라는 의복을 입으라는 얘기죠. 금으로 연, 연단된 금을 사서 사자라고 그러죠. 연단된 금은 누구죠? 편치 않은 그리스도, 진리, 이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걸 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갖지 않아요. 난 부자야. 난 원래부터 신앙생활 잘했어. 난 믿음이 좋아. 난 기도를 많이 해. 이런 거에서 다 끝난다고요. 기독교인들이.
그러나 주님은 그것에서 벗어나서 오늘 참된 진리를 깨닫고 참된 진리 안에서 그 진리를 따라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주님이 원하는 게 그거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도 뭐라고 그래요? 복받은 자는 심령이 가난하게 되리니, 직역하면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런다. 복을 받은 자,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를 가진 자가 가난한 자예요. 그 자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직역하면 그래요. 그래서 시편 일 편하고 똑같이 가야 되거든요. 원래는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 그게 가야 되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도 그렇게 가야 돼요. 원래는 복 받은 자들은 심령이 가난하게 되리니 천국이 그의 것이미요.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렇게 해석돼야 됐어요. 그래야 정확한 해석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오 절 이하에 보면 세례 요한이 사람을 보내요. 갇혀있고. 그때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물어요. 예수님께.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앉은뱅이가 일어나며 문둥병이 치료되며, 그죠? 소경이 보며, 또 뭐라고 그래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요 말만 하고 딱 끊어버려요. 아, 당신이 구세주냐고요? 물으니까 그렇게 말한다면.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가난한 자, 소경, 문둥병, 이거는요 스스로 눈 뜰 수 없는 거예요. 스스로 병을 치료할 수 없는 게 문둥병이라고. 가난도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해. 소경이 눈을 뜨게 한 거야. 그게 복음이 전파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 시청각 교재로. 세례 요한을 어떻게 보면 책망하는 거죠. 몇 번을 묻잖아요. 난 네 안에서 심령이 가난하게 만들고 너를 천국으로 만들어낼 거야. 너를 구원해 낼 거야. 이렇게 얘기해 줬는데도 믿질 못하는 거죠. 세례 요한이. 자꾸 묻는 거죠. 바깥에 있는 그걸 묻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인 가난인 에비, 에비온이라는 프토코스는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지 내가 옷을 못 입어서 밥을 못 먹어서의 가난이 아니, 그건 도덕적인 가난인 거예요. 그거는요, 안 믿는 자도요, 지나가다 불쌍하면 여러분들 동정도 해요. 그죠? 그런 것이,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가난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하고 그리스도가 너희 주인임을 알게 해주는 것이죠. 그게 가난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세례, 아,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 아니면 세례 요한까지도 얼마나 가난하게 되고자 간디 같은 사람도 얼마나 산상수훈을 맨날 펼쳐놓고 읽고 암기하면서 그렇게 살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나 그게 되던가요? 안 되지.
입으로 암기한다고 가난이 되냐고. 그리스도가 들어와야 가난이 뭔지를 아는 거지. 아, 그리스도의 마음이 가난이구나. 아, 이게 그래서 상대성 가난, 절대적인 가난이구나. 주님이 줄 수밖에 없고 그것을 가진 자를 가난한 자라고 할 수밖에 없구나. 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거구나. 이러는 거예요. 그들이 복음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죠. 원래 가난한 자가 복음을 가진 자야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죠. 말씀을 맺, 맺어볼까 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어떤 부자 청년이 예수께 왔죠. 선생님, 어떻게 영생을 얻지요? 이렇게 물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에게 한 말이 있다면 네가 계명을 지켰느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때 어려서부터 지켰다라고 얘기해요. 어려서부터 시키는 대로 잘했잖아요. 주일 잘 지키고 봉사 잘하고 섬김 잘하고 말씀 잘 읽고 가난한 자들 보면 도와주려 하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했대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딸에 왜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네. 그때 이 청년이요 슬픈 빛 띠고 가버립니다. 그러면 율법은 절대 복음을 줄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율법은 열심히 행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라는 가난은 줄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부자 청년의 현실이죠. 율법주의자의 현실. 그게 곧 우리 안에 있는 나고. 그러면 그것을 팔아, 자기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자는 누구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요.
예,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만이 가난한 마음을 만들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주고 그들로 하여금 천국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죠. 그게 주님께서 원하는 참된